전 운기군에 막 들어온 소상이라고 해요. 무슨 일 있으면 말씀하세요. 나부는 잘 모르지만요. <laughs> 인사말은 됐어요. 전 언제든지. 에? 인사만 하고 도와주지는 말라고요? 오늘도 흔쾌히 남을 도운 하루예요. 진짜로 뿌듯하네요. 쉴게요. 타인의 공경을 내 일처럼 생각하고 도움이 필요하면 기꺼이 돕자. 매일 선행을 행하고 자신을 되돌아보자. 이 말은 나중에 꼭 제 전기에 적어 역사에 길이 남길 거예요. 집안 대대로 전해져 내려온 병기니까 유서가 깊겠죠? 어머니는 한 손으로 검을 휘두르던데 전 두 손으로도 무거워요. 허. 어렸을 때 거리에서 운기 영웅전을 들려주는 여우족이라도 만나면 발을 못 댔죠. 어머니가 절 끌고 가지 않았더라면 종일 들을 수 있었다고요. 요즘 선주에 온 화해 지민들은 입만 열면 선주의 옛말에 라고 해요. 저 같은 선주 현지인은 두세 마디도 못하는데 그게 뭐라고? 하, 군인 가문에서 태어나는 건 힘든 일이죠. 어머니는 어릴 적부터 제게 무예를 가르쳐주셨고 새벽종이 치기도 전에 일어나 어머니와 겨뤄야 했기에 꼭두 새벽부터 힘이 다 빠져서 학당에 가면 쿨쿨 잠만 잤어요. 선생님들은 모두 절 잠꾸러기라고 했고요. 나부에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면 소원이 없겠어요. 구름이 다섯 전사가 여기서 유명해졌거든요. 불야호 이야기꾼 서연 선생의 비장의 무기가 여기 다 있죠. 선주 나부의 감긴 눈장군. 이름은 많이 들어봤지만 일에는 관여하지 않는 느낌이랄까? 우리 요청 선주의 여장군님만 못하죠. 그렇게 어린 나이에 벌써 운기 호위병이라니! 설마 우리 어머니보다 더 대단한 어머니가 남몰래 무술 연습을 시켜주는 건 아니겠죠? 매번 부태복님의 말을 들을 때면 아리송해요. 같은 선주 사람인데 같은 말 쓰는 거 맞는 거죠? 운기노병에게 상화여우의 전설을 들은 적이 있어요. 나부의 최고 정예 비행사이신 어공님의 별뗏목 기록을 깬 사람이 아직도 없다더라고요. 아, 만나 뵙고 나서야 나긋나긋한 분이란 걸 알았죠. 여러 가게에서 모습을 보이시길래 손님인 줄 알았어요. 이것저것 잘 사는 아가씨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 그 가게 주인이던걸요? 놀이관에 맨날 있는 그 아가씨죠? 패를 만지는 손놀림이 하루 이틀 연습한 솜씨가 아니에요. 그 정도로 하는 것도 무예라고 볼 수 있죠.
가냘퍼 보이는 외부인인데 간이 참 크더라고요. 선주에서 그렇게 큰 상자를 메고 절 만나지 않았다면 나쁜 사람들의 표적이 되고도 남았을걸요? 백로... 아, 그 약을 품은 용녀요? 울기만 해도 환자의 병이 낫는다던데 <laughs> 말도 안 돼요. 근데 비디하다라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일수록 진짜인 거죠? 달빛 한 줄기 구백생멸. 경류에 관한 서연 선생의 소설에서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에요. 이런 검객이 왜 운기군의 역사책엔 기록되지 않았을까요? 내빈이는 재능이 뛰어나니 어딜 가도 튈 거예요. 거리의 행위 예술가가 그녀에겐 딱이죠. 그 기계몸은 인간과 별반 다를 거 없지만 고장나도 아프지 않다는 건 그건 안 좋은 거 맞죠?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곽향이 세양을 그렇게 무서워하는데도 세양 아저씨가 따라다니면서 함부로 날뛰지 않는 걸 보면 곽향한테 그만큼 재능이 있다는 뜻이겠죠? 굉장해요! 묵묵부답 씨가 높으신 분들을 꽤나 놀라게 한 것 같던데 혹시 다낭 씨도 높은 사람이 된 건가요? 언젠가 이야기 속에서 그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두고 보세요. 언젠가 제 이름을 역사에 남길 거예요. 무예가 또 늘었네. 엄마한테 알려야겠어요. 검술의 경지가 올라가면 몸에 감흥이 온다던데 이게 그런 느낌이군요. 사람은 꿈이 있어야죠. 언젠가 이루어질지도 모르잖아요. 백로님, 백로님만 믿을게요. 내빈이, 뭐 새로운 아이디어 없어? 이번엔 쇳불도 당김에 빼는 거 어때? 으, 그 유망주 영경이잖아. 절호의 기회야. 그의 검법을 제대로 봐야지. 당신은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치료에만 집중하세요. 무슨 일 생기면 절 부르시고요. 어공님, 소상에 많이 미련... 아, 아니지, 미흡합니다. 아, 자, 잘 부탁드려요. 서리님, 실력이 뛰어나신 건 알지만 제발 진정 좀 해주세요. 그럼 날 원망하지 마. 몰라, 내가 항복할 리가 없잖아. 계속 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<laughs> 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 그 있잖아, 군, 군사하면 신속이라는 말 서둘러! 좀도둑 어딜 튀어! 이건 못 피할걸? 손 안 아파? 뭐 하는 거야? 맛 좀 봐라, 대여 형원! <laughs> 봉황이여, 일어나라! 힘이 다 빠졌어.
운기군 소상 복귀를 알립니다. 넌 정말 착한 사람이야. 놀랐지? 이게 바로 운기군의 실력이야. 우와, 눈부셔. 이거 저랑 잘 어울리는걸요? 이, 이런 게 있다니! 식은 죽 먹기지. <laughs> 제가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방심한 틈을 타 공격! 아직 이른데 좀 더 놀다 가자.